오늘의 시니어 건강 식재료는 기력을 북돋우는 흑염소입니다. 흑염소 고기는 예로부터 보양식으로 알려져 있으며 기운이 떨어지기 쉬운 계절에 특히 좋습니다. 흑염소에는 고단백 저지방 성분이 풍부해 근육 유지와 체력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철분과 아연, 비타민 비십이가 많아 빈혈 예방과 혈액 건강을 지켜줍니다. 칼슘과 인도 들어있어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혈액순환을 촉진해 손발이 차고 피로가 잦은 시니어분들께 추천할 만합니다. 조리법으로는 흑염소탕이 가장 좋습니다. 손질한 흑염소 고기를 물에 넣고 대파, 마늘, 생강과 함께 푹 끓여 잡내를 없애고 된장과 들깨가루를 풀어 고소하고 깊은 맛을 더합니다. 소금으로 간을 맞추면 따뜻한 보양식 완성. 흑염소 요리는 기력 회복, 혈액 건강, 뼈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시니어 맞춤 보양식입니다. 오늘은 흑염소탕 한 그릇으로 활력을 채워보세요.